네, 안녕하세요. 골든보이입니다. 한화솔루션 오 점 구사 퍼센트 급등을 했죠. 이유가 뭘까? 일단은 좀 재밌는 게 하나 있는데요. 외인기관이 쌍으로 매수가 사백삼십억 들어왔어요. 적은 금액은 아닙니다. 굉장히 크게 들어왔군요. 갑자기 왜 이렇게 들어왔을까? 어, 이유를 한번 보니까 <clears throat> 이거 한번 보시죠. 음, 채권을 발행했는데요. 음, 채권이 수요 예측보다 다섯 배 증가한 금-, 주문이 들어왔어요. 그 채권 발행이, 회사채 발행이 흥행하면 그 기업의 재무 건전성이나 미래 산업을 굉장히 좀 좋게 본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지금 회사채 발행이 이렇게 흥행 성공한 게 한화솔루션에 대한 불안감을 많이 좀 없애지 않았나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현대차증권에서 리포트 하나 냈군요. 네, 한번 보시죠. 음, 한번 읽어볼게요. 저도 뭐 잘 모르니까 보면서 한번 얘기해 보시죠. 한화솔루션, 음, 신재생 산업 사업 이 분기, 올해 이 분기 모듈 사업 수익성은 전분기와 유사하나 물량 증가로 영업이익 증이 예상된다. 음, 에이엠피씨 인식도 증가에 태양광 프로젝트 매각이익 감소로 전분기 대비 소폭 감소한 영업이익 기록, 기록이 전망된다. 최근, 어, 웨이퍼 가격 삼십 퍼센트 이상 인하로 폴리실리콘 가격도 급락 중. 모듈 가격 하락이 전망되나 upstream 업체들의 치킨 게임으로 수익성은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유사, 유지될 걸로 보인다. 하반기는 태양광 성수기이기 때문에 판매 물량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 출하될 전망이고 태양광 프로젝트 매각 역시 칠십 퍼센트 이상 매출이 반영될 것이다. 프로젝트 매각 사업은 일회성 요인이 아니다. 엔이엠 삼 점 영 미국 가정용 태양광 시장은 육 기가와트로 엔이엠 삼 점 영 시행으로 수요 감소 관측되지 않으며 가정용 시장 감소하더라도 상업용 및 유틸리티 수요로 이십이 년 십팔 기가와트에서 이십삼 년 삼십 기가와트로 수준으로 고성장 이룰 것이다.
장기적으로 이에스에스 설치로 태양광 설치 수익성 만회 가능할 걸로 예, 전망, 가능할 전망으로 아이알에이는 가정용 이에스에스의 세제, 세 공제 혜택을 부여한다. 음, 한화솔루션은 마이크로소프트 및 서밋 리지 에너지와 상업용 커뮤니티 솔라향 각각 이 점 오 기가와트, 일 점 이 기가와트, 총 삼 점 칠 기가와트 플러스 알파 장기 공급할 예정이다. 최악의 경우 가정용 수요 부진에도 충분히 그 이상 출하 가능하며 이피씨 또는 전력 공급 등 매출까지 높은 수익성 기대된다. 최근 신재생 사업에 대한 우려로 주가 부진하나 전망치 상향 및 주가 재평가에 이어질 것이다 라고 이제 목표 주가는 뭐 유지를 했고요. 음, 괜찮아 보이네요. 일단은 수급이 들어왔고 또 최근에 바닥이다. 그리고 신재생 사업 괜찮다라는 게 있어서 한번 한화솔루션을 기대해 볼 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리고 지금 보면 그 예측이요. 분기 예측이 뭐 소폭 줄긴 했는데 뭐, 음, 뭐 그럭저럭 그래도 뭐 버틴 것 같아요. 예, 아주 폭락은 아니라서. 예, 삼조 천억 매출에 이천오백억 영업이익. 그래서 일단은 뭐 나름 그냥 그럭저럭 선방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반기 때 좋아질 거란 예상이 있네요. 예, 뭐 분기 영업이익은 크게 엄청나게 감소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예, 한번 기대 걸어보죠. 이상 마치겠습니다.